배우 최화정, 육십일, 이 이민웅, 사십, 과 깜짝 커플룩으로 시선을 끌었다. 쇼핑호스트 이민웅은 지난 이십팔 일 오후 인스타그램에 오늘 어쩜 이렇게 맞춰 입고 와서 집안이 반대하는 결혼식 했어요라며 사진 세 장을 올렸다. 공개된 사진에는 그와 최화정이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 최화정의 파워타임 스튜디오에서 다정하게 사진을 찍고 있다. 특히 이 둘은 올 화이트 패션으로 맞춰 커플룩 같은 느낌을 자아냈다. 또 다른 사진에서는 이민웅과 최화정이 혼인 서약하는 모습을 연출하고 쇼핑호스트 동지현이 결혼식 주례자 흉내를 내 웃음을 안겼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이 결혼 찬성이요. 이 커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커플룩 통했다. 두 분 지독한 사랑하세요 등 유쾌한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이민웅과 동지현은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함께 출연 중이다.